말이 필요합니까? <laughs> 우승했는데 뭘 해도 다 좋죠. 드디어 저도 반지 하나 낄 수 있고 내년에 광현이 형 타노스 한번 만들어야죠. 다섯 개. <laughs>
그냥
올해 유난히 좀 올해 프로 십 년 차인데 유난히 되게 길었던 것 같아요. 이제 좀 집에 가서 자고 싶습니다. <laughs> 일단은 오늘은 축배를 들어야 되지 않겠나. <laughs> 동료들과. 그리고 내일 하루 종일 자고 싶어요. 제일 먼저 부모님 생각 많이 났어요. 오늘도 어머니 오셨는데 되게 많이 생각이 났고 또 감독님, 코치님 분들 생각났고 그랬습니다.
마지막으로 예, 팬들에게 한마디.
네. 내년에도 많이 찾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